아, 야무지게 만들었어요? 제가 오늘 만약에 세 판 연승해갖고 세 판 이기면 제가 자축 세레머니로 야무지게랑 짱구의 고구마 방구 그거 두 개 연속으로 들려, 들려드릴게요.
기다리지 않아.
근데 이길 가능성은 희박하죠. <laughs> 제가 지금 자, 도발을 올리고 이 친구를 올려서 자, 강하게 만들어서
처치할 시간이다.
이거 없애고
전투 준비!
가자. 얜 요거 없애고
퀘스트를 받았어.
자, 고구마 방구 그것도 제가 자축 세레머니로 꼭 삼 승을 이기기를 빌어주세요. 그러면 아주 귀여운 짱구가 여러분한테 고구마 방구를 발사할 거예요. <laughs> 이래, 이래놓고는 한 판도 못 이기고 끝나는 건 아니겠죠? 아우, 내일이요? 내일은 이월 십육일이죠. 한 달 남았네요, 애플주스님. <laughs> 아, 이게 내가 자꾸 이게 애플주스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자꾸 은근슬쩍 이게 <laughs> 자꾸 그렇게 애플주스님이 그 언더테일 할 시간을 계속 물어보니까요, 자꾸 약 올리고 싶어지네.
나오라 머저리들아.
이러면 안 되는데.
원하는 게 뭡니까? 퀘스트를 받았어.
공격! 자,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언더테일 방송 한 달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제가 공포게임이라든가, 예, 여러가지 다른 게임들을 할 거예요. 이번 주 수요일에는 어, 뭐 공포 아니면 약간 그런 종류 게임을 하지 않을까. 예. 아, 플레, 저 그 영화도 있었잖아요. 제가 원래 계획을 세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계획대로 차근차근 어, 그 플랜맨인가? 예, 영화 예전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 흥행은 못했어요. 바로 망했죠. 솔직히 재미는 없었어, 그 영화가.
나는 기다리지 않아.
자, 이번 판 제가 이겼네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판에, 예, 상대방도 카드가 별로 없고, 자, 도발을 하나 내놓고,
이야, 자리 좋은데.
아, 어, 잠깐만. 어, 아, 이거, 이거 썼지? 다음 판에.
퀘스트를 받았어.
자, 공격하라고. 배트맨, 공격하라고. 야, 이거 팔 근육 봐. 사냥꾼. 저게 말이 돼? 얼굴을 두 개 붙여놓은 것 같잖아. 어떻게 저렇게 근육을 만들어, 사람이. 아, 그 미국 보면, 미국 사람들 보면 그 터미네이터 같은 사람들이 약간 그런 거 있긴 한데, 근데 저, 저렇게 만드는 게 쉽지가 않죠. 약, 약을 먹고 해야 되는 거라서. 잠깐만. 어? 언제 마법을 없앴대? 얘를 믿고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나는 기다리지 않아.
이번 판은 제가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저 비밀이 뭔지 모르겠지만 상대방이 딱히 센 카드가 없어 지금. 그리고 막, 어, 저, 제 눈에는 보이잖아요. 제가 그 관심법으로 상대방을 꿰뚫어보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지금 너무 이렇게 초조해갖고 자기 턴 종료하는 것도 잊어버린 거야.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자,
문이 열렸다. 퀘스트를 받았어.
아, 잠깐만. 얘를 없애고, 어차피 제, 어, 퀘스트 중엔 쟤는 쓸모도 없어졌잖아요. 턴 종료를 하죠. 아. 야, 제가 인터넷에서 그 일본 예능 프로그램을 하나 봤는데요. 와, 그 진짜 뭐 여자, 여자인데 푸드파이터를 하더라고요. 와, 근데 음식을 진짜 많이 먹더라고. 어떻게 그렇게 먹지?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푸드파이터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막 이렇게 살찌고 뚱뚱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마르신 분들이 푸드파이터를 많이 하세요. 예, 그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 그리고 어, 뭐 그 먹는 게 진짜 기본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먹는 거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음식을 드시죠.
내 족장님을 위하여.
그러니까 어떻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거기 어떻게 좀 해봐.
근데 아, 잠깐만. 죽진 않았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우, 예! 한 판 이겼어요! 아, 드디어 세 판 중에 한 판을 이기네요. 개우 이기네. 와우, 레벨업! 자, 근데 저도 이제 그 보통은 아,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 음식은 되게 많이 먹는 경향이 있긴 한데, 와, 그래도 그런 분들, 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업으로 가지신 분들, 직업으로 먹는 거를 하시는 분들은 와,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아, 대단해요. 저는 그 많이 먹은 음식 많이 먹기를 해서 스스로 해가지고 햄버거는 한 다섯 개, 여섯 개? 다여섯 개 정도까지 먹어봤고요.
상대는 단.
치킨 한 마리는 혼자 먹고, 피자 라지 한 판 먹고.
영혼은 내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그 당연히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나눠서 어 라면 라면 따로 한 끼 먹고, 피자 한 끼 먹고, 치킨 한 끼 먹고, 뭐 요런 식으로.
승리가 아니면
아, 오리펠 깐다고요? 아, 이거 하시면서 또 게임 하시는 거죠? 네, 애플주스님은. 자, 이번 판 하고 나서 어, 어차피 캐릭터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재밌으니까요. 이번 판 하고 나서 전사를 바꾸도록 할게요. 사냥꾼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죠.
나 양초 못 가져간다.
카, 가, 카, <laughs> 그 카드. 자, 도발로 가고. 누더기 골렘이 나왔다고요? 카드에서? 그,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도발로 가고, 없애고. 자, 어떻게 나올 것인가?
별거 없네요. 지금 상대방도 자기가 원하는 카드 같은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돌진으로 가서 공격해주고, 자, 턴 종료를 하도록 하겠어요.
준비됐어? 난 아직인데.
누가 의술서를 찾았지?
요 카드 있잖아요. 요 카드. 부두교 의술, 의술사? 요 카드를 꺼낸다는 건, 예, 내 카드가 없다는 얘기죠. 이거 올리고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공격 아주 그냥, 어?
헬스크림님을 위하여.
없애버려 주겠어.
알았다.
공격을 그냥.
루카 로갈.
어때? 나의 매운맛이 신라면! 어때요? 상대방이 매운맛을 느꼈겠죠? 반가워요. 갱 마니, 마니띠님. 마나띠? 갱 마나띠님 반갑습니다. 어? 언제 또 이렇게 내 도발 아이들을 다 싸그리 없애주셨네.
나즈자타를 위해.
아하. 자, 이렇게 나오시면 저도 다 방법이 있죠. 자, 얘로 도발을 두 개를 만들고, 어, 이것도 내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퀘스트를 주시오.
올리고
루카 로갈.
공격! 공격! 자, 다음 턴이 되면 마무리 짓도록 하죠. 보이시나요? 상대방의 저 눈빛. 어? 너무, 어, 무서워가지고 벌벌벌 떨다가 눈이 빨개졌어. 아닌가? 아님 말고요. <laughs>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아, 모험가? 모험가 먼저? 예, 투기장 아니고 일반, 일반이에요. 예. 일반전 하고 있어요. 아, 모험가. 그렇네요. 모험가를 먼저, 모험가를 먼저 낼 걸 그랬네? 그 생각을 못했네요. 잠깐만.
야, 이래갖고 내가 여러분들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셔야 가끔씩 이렇게 게임에 어, 크나큰 활력소가 돼요. 제가 가끔씩 이런 실수를 합니다. 왜냐면 저도 사람이니까요. <laughs> 저도 생각을 안 하면서 막 카드 낼 때가 있거든요. 멍해, 멍한 상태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카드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씩은 이제 채팅창을 보다가 카드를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제가 당하죠. 일반적으로. 자, 이거 뭐야. 자,
도민주의 힘을 보아라.
이걸로 이거 없애주고. 이겼어!
알스코리님을 위하여.
야, 이것으로 이 승. 이 승 했죠. 자, 좋아요. 가보도록 할까요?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애플주스님. 이거 도전하신 거죠? 아, 애플주스님 너 워낙에 세시잖아요. 제가 상대가 안 되는데. 아, 한 판 하죠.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자, 캐릭터를 바꿀게요. 아, 우선 수락해야 되나? 수락을 하고, 아, 마 사냥꾼으로 가도록 하죠. 아, 근데 이거 친선전 하, 하기로 한 거 아니었잖아요. 애플, <laughs> 애플주스님이 막무가내로 지금, 어, 도전하신 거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제가 전에 그 몇 판을 했었어요.
사냥을 시작하지.
애플주스님이랑 했는데 한 열 판 중에 제가 한두 판 이기거든요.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안 붙으려고 하는데 뭐 또 가끔씩은 이렇게 붙어주는 것도
속이 메스꺼워.
정신을 바짝 차리게 만들죠, 저를. 자, 열 판 중에 제가 한두 판 이기잖아요. 애플주스님 거의 다 이겼지 뭐. 자, 방송 보시면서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야, 이것도, 어? 은근히 또 애플주스님 채팅창으로 <laughs> 아이고, 그러시고 싶으세요. 와, 잘하시면서 은근히 이러면서 나 골려 먹으려고. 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이번 한 판 빨리 끝내고 <laughs> 다음 다른 분과 즐거운 게임을. <laughs> 아니 왜냐면 너무 잘해요 솔직히. 어, 인정할 건 전 인정하는 비제이거든요. 저는 사실 게임을, 게임을 잘 못하는 비제이 중에 한 명이라서. 예. 우선은 아니야, 요거 말고 얘를 없애고요. 없애고 나서 어 잠깐만, 어디 갔어?
마나가 부족해.
요거
이리 와라.
하고 요걸로. 그리고 그리고 <laughs> 그리고 애플주스님 이거 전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 방송 보시면서 하면 제 카드 패를 다 보는 거잖아요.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내가 더 불리하지 않아? 그쵸? 제가 더 불리하잖아요. 잠깐만. 오니까 어디 갔어? 요걸로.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자, 이 카드가 뭐야? 아, 비밀 하나? 아, 저거 봐, 저거 봐. 아, 자기 게임 잘한다고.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거래. 와, 진짜. <laughs> 게임하는 사람 게임할 맛 안 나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차피 나는 진다 이거지. 게임에서 너는 이미 루저야. 이러, 이러시는 거 아니야? 마음속으로? 이러면서 나 괜찮아요. 자, 해서 설상 요거 내자 뭐.
퀘스트를 주시오.
하스 한지는 어, 일월 달, 일월 초 중순? 일월 초 중순? 예, 거의 뭐 한 달 될까 안 될까? 그 정도요? 예, 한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하스 거의 뭐 그러고 하스를 해서 그 한 달 안 되는 기간 동안에도 하루에 뭐 한두 시간? 한두 시간도 안, 안 한, 데, 안 한 때도 있고요. 어, 일주일에 거의 뭐 한, 어, 한 네 시간? 일주일에 네 시간 정도? 예, 그 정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뭐 실력이 좋거나 좋은 카드를 갖고 있거나 뭐 요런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카드밖에 없습니다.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저거 봐, 저거 봐. 채팅창에다가 때릴 수가 없다고 하면서 다 때리시잖아. <laughs> 다, 어? 막 그렇게 말씀만 하시고 항상 다 때리시잖아요. 마지막에는 나 이렇게 깨지고, 어? 내 판, 영웅판이 다 깨지고, 막 이러면서. 자,
조민주의 힘을 보아라.
정의가 승리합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우선 공격해 보도록 하죠. 아, 손으로 때릴 수가 없어요? 정말? 아마 도발 올리고 돌진 간 다음에 우선 캐릭터 하나 없애고,
정의가 승리합니다.
자, 이제 이 상태가 되잖아요. 제가 약간 그래도 비등비등하게 상황에 가고 있을 때 뭔가 비장의 카드를 꺼내십니다. 저분이 아주 무서운 분이에요. <laughs> 저분이
슬라마스, 우리
뭐야 이거. 자, 여기서 아, 아직까지 공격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피해를 삼을 주고요. 아, 오를 주고 그 다음에 이겼다! 이겼다!
정의가 승리합니다.
아, 그나마 봐주시면서 해갖고 이기긴 했네요. 아, 이거 <laughs> 뭘 또 졌어요. 제가 열 판 중에 한두 판 이긴다니까. 자, 우선은 친선전은 <laughs> 친선전은 이걸로 급히 마무리하고요. 대전을 다른 분이랑 안 해요. 이러, 이러시고 나서 다음 판에 연속으로 이기려고. 자, 사냥꾼으로 다른 분이랑 한, 한 판 할게요. 한 판 하고 나서, 예, 이거 한 판 하고 나서 다시 그 다음에 제가 한번 또 깨줘야겠죠. 자, 우선은 제가 일반전에서 두 판을 이겼기 때문에 이 승을 했죠. 아, 한 번만 더 이기면 저희 짱구 개인기를 보여드릴게요. 짱구 개인기랑 정준하 씨의 야무지게를 <laughs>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대는 가로시.
제 유일한 개인기죠. 안 비슷하다고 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가 아니면 죽음에 사냥을 시작하지.
제가 가진 마지막 개인기니까요. 자, 이긴, 난 솔직히 이 이긴 느낌이 안 나. 애플주스님이 어, 좀 약간 설렁설렁했어. 좀 잘하, 잘하거든요. 자, 제가 과연 제 개인기를 여러분한테 들려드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상태로 계속 져가지고 그냥 게임 방송을 끝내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야, 자리 좋은데.
자, 여기서
명령만 내리십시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 내일이요? 네, 내일 이월, 이월 십육일. 이월 십육일이죠. 한 달 남았어요, 애플주스님.
안돼, 내 팝콘.
자, 요렇게.
제가 한 달 송을 만들어 드릴까요? 어, 한 달 남았다는 의미로 한 달 후에 그 게임을 하겠다는 나의 결연한 다짐을 노래로서 이제 승화한 그런 노래를 작, 작사 작곡을 해갖고 그거 노래 진짜 만들면 웃, 웃길 것 같지 않아요? 자, 잠깐만, 이거를
내가 개판을 보여줘.
얘를 만들어 놓고, 아, 이래도 죽는구나. 그렇네. 그, 그, 그 노래 있잖아. 햄버거, 햄버거송. 맥도날드 햄버거송. 거기다가 한 달, 한 달 가사만 집어넣어갖고, 그 게임은 한 달 뒤에, 한 달 뒤에, 뭐, 이런, 이런 비슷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막, 야, 그런 거 나 노래는 잘 못해가지고. 자, 이거 뭐야, 카드가, 아, 돌진 능력이 있는.
이러면 어떨까?
자, 이렇게 하고. 자, 별일이야 있겠어요?
혼자 사냥한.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는, 예, 상대방이 강력한 카드를 내놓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소누나를 굳이 소환하지 않아도 돼요.
자, 이걸 써봐요.
자, 여기서 아, 한번 내놓고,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자, 이거 뭐야? 이 카드가, 아, 장착하는 거구나. 이걸 없애야 되나?
혼자 사냥.
아, 뭔 얘기, 무슨, 무슨 가사인지 잘 모르겠네요.
난 약탈이 좋다.
아, 이것도, 이것도 제가 나중에 처리를 해 놓을게요. 그, 제 방송에서는, 아, 욕 같은 거는 안 돼요. 뭐, 이, 이런, 요런 것도 좀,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제가 원래 욕을, 욕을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